안녕하세요. 트럼프 대통령이 공화당 내의 옥석을 가리고 본격적으로 내부 결속을 다지고 나서면서 민주당과 결탁을 해서 트럼프 대통령을 위헌적으로 탄핵하는 데 앞장섰던 공화당의 배신자들이 드디어 비참한 정치 생명의 말로를 걷기 시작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중 가장 대표적인 정치인이 현재 공화당 서열 3위로 있는 리즈 체니 의원입니다. 리즈 체니 의원 이외에도 알래스카의 리사 머코스키 상원 의원이라든가 또는 현직에는 있지 않지만 장외에서 한때는 유엔 대사까지 지냈던 떠오르는 스타였던 니키 헤일리 전직 대사라든가 이런 사람들도 이 부류에 포함이 되는데, 오늘은 이 사람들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미국 플로리다에서는 이번 주말에 금, 토, 일, 그러니까 2월 26일, 7일, 8일 동안 CPAC가 열리는 중에 있습니다. CPAC는 Conservative Political Action Committee라고 그래서 보수 정치인들과 보수 학자들, 이런 보수 이념과 사상을 가진 사람들끼리 모여서 여러 가지 의견도 나누고 연설도 하고 연대도 하고 하는 이런 가장 중요한 모임 중에 하나인데, 여기에 하이라이트는 공화당 대통령이 연설을 하는 게 이제 하이라이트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일요일 날 연설을 하는 걸로 이렇게 일정이 잡혀 있는데, 이 CPAC와 관련해서 또 리즈 체니 의원이 물의를 일으켰습니다. 그러니까 25일 날 목요일 날 워싱턴에서 하원 공화당 의원들이 하원에서 이제 기자회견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중에 이제 물론 하원의 리더인 케빈 머카티 의원입니다. 기자들이 이제 질문을 했어요. 케빈 머카티 의원에게. 뭐라고 했냐면, 이번 CPAC에 트럼프 대통령이 연설을 하는 게 옳다고 생각하느냐라는 물음이었어요. 근데 기자들은 뭐 좌파니까 당연히 이제 그런 식으로 묻는 거죠. 거기에 케빈 머카티 의원이 당연히 트럼프 대통령이 CPAC에 나와서 연설을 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뒤에 이 리즈 체니 의원이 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기자가 리즈 체니 의원에게도 똑같은 질문을 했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CPAC에 연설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그러니까 이 리즈 체니 의원이, 한번 보시죠. 이것은 폴리티코의 인터넷판 신문에 나온 건데, 이렇게 돼 있죠. Cheney on Trump speaking at CPAC. 트럼프 대통령이 CPAC에서 연설하는 것에 관한 그 체니가 한 말, 이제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되겠죠. I don't believe he should be playing a role in the future of the party. 자, 이런 그 무지막지한 그 이야기를 했어요. 이 체니 의원이. 그 트럼프 대통령이 공화당의 미래와 관련돼서 어떠한 역할도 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자기는. 자, 그런데 계속해서 보시는 기사는 이제 CBS가 보도한 건데, Cheney faces new calls to step down from leadership post after CPAC comments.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보시는 대로 그 CPAC와 관련된 코멘트를 한 다음에 그 체니 의원은 리더십 자리에서 내려와야 된다라는 그러한 그 pressure에 직면하고 있다. 이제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이 체니 의원은 왜 이렇게 그 현실과는 너무 동떨어진, 트럼프 대통령이 명실공히 그 누구도 그 대항할 수 없고 challenge 할 수 없는 공화당의 리더입니다. 근데 마치 트럼프 대통령은 그 과거의 사람인 것처럼, 지나간 사람인 것처럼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뭘까요? 미치 머카널 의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람은 그 트럼프의 뭐 탄핵하는데 찬성표를 던지진 않았습니다. 반대표를 던졌지만 말로는 트럼프 대통령을 무지하게 비난했어요. 그리고 상원에서 탄핵 소추 결의안 투표가 있는 날 그 closing comment에서 그 표만 트럼프 대통령 탄핵에 표만 안 던졌지 그 말은 표를 던진 사람이랑 똑같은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이거 트럼프가 책임이 있다라는 식으로. 그럼 이런 사람들이 통틀어서 지금 현직 상하원에서 실제로 탄핵 표를 던진 사람은 17명입니다. 하원에 10명, 상원에 7명. 그런데 표를 던지진 않았지만 전통적인 부시 global establishment를 그 대표하는 공화당 의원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약 상하원에 합치면 한 40, 50명 정도 됩니다. 이런 사람들도 리즈 체니처럼 뭐 과격하게 앞장서는 건 아니지만 이 언제든지 트럼프 대통령과는 다른 길을 걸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럼 도대체 이 사람들이 왜 이러느냐? 자, 우선 이 리즈 체니가 <laughs> 왜 이러는지는 개인적으로 왜 이러는지는 그 트럼프 주니어죠. 트럼프 대통령의 큰아들이 기가 막히게 정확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번 같이 보시죠.
이것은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가 트위터 날린 걸 제가 떠온 겁니다. Liz Cheney knows she can't get re-elected in Wyoming because the people there hate her. So she's trying hard to make sure her new friends at CNN will hire her once she loses her primary. 리즈 체니는 자기가 재선이 되지 않을 것을 알고 있다. 왜냐하면 이제 와이오밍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싫어하기 때문에 그 재선은 불가능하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지금 새로운 그녀의 친구들이 될 CNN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 좀 봐주십시오 하면서 눈도장을 찍으면서 이 재선 이제 탈락하고 나면 거기에 이제 commentator 같은 걸로 취직하려고 한다는 얘기죠. 정확하게 맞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이 몇 명 있는데 공화당에서 트럼프 대통령 밑에서 빠찌도 달고 출세를 했다가 나간 다음에 돈 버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MSNBC나 CNN 같은 그 극좌파 방송 또는 그런 극좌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다른 방송도 거의 좌파니까 CNN 말고도 이제 NBC, CBS, 뭐 ABC 같은 방송도 좌편향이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이쪽에 가서 그 전직 공화당 의원이었고 트럼프 밑에서 일했던 사람인데 와가지고서 그냥 트럼프를 비판하는 목소리를 내고 하면 그 채널 인기가 상당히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돈도 엄청나게 받아요. 뭐 million 단위로 이렇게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국회의원은 끝났고 미국 국회의원 월급이 얼마 많지 않습니다. 특히 하원 의원들은 물론 다른 보조비 뭐 이런 거 있지만 뭐 한국 돈 한 2억 정도밖에 안 됩니다. 물론 뭐 그것도 일반인들한테는 큰 돈이지만 미국의 특히 워싱턴의 물가라든가 이런 것을 계산하면 17만 불, 17만 5천 불인가 제가 17만 8천인가 이렇게 알고 있는데 한 2억 정도 되는 돈인데 이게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미국은 이제 비행기 타고 자기 주에서 워싱턴까지 왔다 갔다 해야 되고 물가가 워낙 비싸죠, 워싱턴이. 그러니까 뭐 별로 큰 돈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리즈 체니 의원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를 일부러 그 공식적인 석상이 있고 카메라에 방송이 나가는 자리에서는 일부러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을 비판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CNN이나 이런 데서 뭐 commentator라든가 그쪽에 contributor로 이렇게 취직을 하면 말 몇 마디 해주고 엄청난 돈을 받게 되는 거죠. 바로 이렇다는 겁니다. 이게 아주 뭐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가 정확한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이런 건 이제 개인적인 이야기고 제가 잠시 후에 그 정치적인 이야기, 왜 이런 사람들이 그럼 정치적으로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 하는 이야기는 좀 잠시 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체니를 보면 이렇습니다.
브레이트바트 뉴스가 이제 그 보도를 한 건데 사진 밑에 기사를 오른쪽에 잘라다 붙여놨는데 오른쪽에 그 빨간 글자로 된 것만 한번 보시면은 이렇습니다. Only 10% of GOP voters and 13% of all voters say they would vote to re-elect her. 자, 이게 와이오밍주의 그 공화당 유권자들은 10%가 그리고 와이오밍주 민주당을 합친 전체 주 전체 유권자들은 13%만이 리즈 체니를 다시 뽑겠다고 얘기한 거예요. 이것은 완전히 그야말로 disaster입니다. 이 리즈 체니 의원은 이제 정치 생명은 끝난 거예요. 왜냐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트럼프를 배신한 거에 대한 그 노여움이 상당히 큰 거죠. 그 와이오밍주의 유권자들이 트럼프 대통령 때문에 그 초선 의원으로 당선이 된 겁니다. 이 리즈 체니는 그 아버지가 딕 체니예요. 그러니까 딕 체니는 부시 대통령 밑에서 그 부통령을 했습니다. 8년이나 그 아들 부시 대통령 밑에서. 그리고 그 아버지 부시 대통령이 대통령 할 때는 국방부 장관을 지냈던 사람이에요. 딕 체니가. 이 리즈 체니의 아버지가. 그러니까 이 체니 집안은 그 대대로 그 부시 때문에 출세하고 부시 대통령 집안 때문에 부통령까지 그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리즈 체니는 이제 그 그늘에서 국회의원 배지를 또 단 거예요. 공화당에서. 아버지가 공화당의 그 줄을 가지고 있으니까 와이오밍주에서 그 2016년도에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 출마했을 때 초선으로 그 나갔던 사람이에요. 그전에는 그 국무성의 그 lawyer로 있었습니다. 그 국무성 스태프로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 덕에 국무성도 들어간 거고. 그런데 2016년도에 트럼프 돌풍을 타고, 그러니까 트럼프와 같이 populist nationalism을 선호하는 그런 정치인인 것처럼 하고 그 트럼프의 열기에 힘입어 가지고 국회의원이 된 사람이에요. 초선 의원의 배지도 트럼프 덕에 달고 한 사람이 이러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정치 생명이 끝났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이 정도 되면은 13%라는 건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밑에서 계속해서 보시면 그 빨간 글자 그 밑에 보시면 She trails by more than 30 points, 54% to 21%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건 무슨 얘기냐면은 이제 그 후보를 이제 입후보를 이제 합니다. 바로. 왜냐면 내년 11월이 이제 하원 선거니까 앞으로 한두 달 정도 있으면은 이제 입후보를 하고 선거 운동을 시작하는데 이미 그 폴링 조사를 해보니까 이 체니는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두 자리 숫자 이상으로 이 도전자에게 밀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54대 21 그러면은 뭐 벌써 30%가 차이가 난다는 얘기인데 끝난 거죠. 아무도 안 뽑는다는 얘기예요, 이런 배신자는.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완전히 끝난 걸로 우리가 이제 봐야 됩니다. 그리고 니키 헤일리도 여러분들이 이제 기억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이 니키 헤일리라는 여성 정치인은 유엔 대사까지 했습니다. 이 사람은 그 사우스캐롤라이나 주지사 출신이에요. 공화당 내에서 라이징 스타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소수 민족인데다 인도계거든요. 그런데 주지사를 지내고 트럼프 대통령에 의해서 유엔 주재 미국 대사까지 발령을 받은 그 유엔 대사라는 것은 상당히 높은 자리입니다. 이 미국의 모든 외교관을 그 임명하는 최고의 외교 수장이 이제 그 국무장관인데 마이크 폼페이오가 이제 국무장관을 했죠. 트럼프 대통령 밑에. 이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 다음으로 서열이 유엔 대사를 하는 사람을 인정해 줄 정도로 이렇게 그 거의 장관과 맞먹는 최고 선임 차관급의 그 외교관입니다. 이런 자리까지 해서 출세를 한 거예요. 그런데도 트럼프 대통령에게 뭐 직접적인 비판적인 얘기는 안 했습니다만은 1월 6일 날 의사당 점거 사건이 있고 했을 때 비판적인 목소리를 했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뭐 선동했다 이렇게 직접적인 표현은 안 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책임이 있는 거 아니냐는 식으로. 그런데 이것을 폴리티코 잡지가, 폴리티코지가 신문에서 올렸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전직 유엔 대사가 비난했다라는 식으로 폴리티코에 나오니까 이 니키 헤일리가 이것을 무마하려고 월스트리트 저널하고 지난주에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래서 월스트리트 저널에다가는 변명을 했어요. 폴리티코가 자기의 말을 왜곡해서 올린 거다. 나는 트럼프 대통령을 그렇게 비난한 적은 없다 하면서, 근데 해명한 게 조금 약합니다. 그 설명이. 왜냐하면 틀림없이 그 트럼프 대통령에게 어느 정도의 책임이 있다라는 식의 얘기한 것은 틀림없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무마성의 발언한 것이 나오긴 나왔는데 이게 별 효과를 못 본 거예요. 왜냐하면은 지난주에 니키 헤일리가 트럼프 대통령하고 면담 요청을 했습니다. 마랄라고 별장에서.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 측에서 거절한 거예요. 볼 필요 없다고. 트럼프 대통령은 그 탄핵 전에 탄핵이 막 무르익을 때 인기도가 45%에서 46%였습니다. 그것도 상당히 높은 거예요. 떠난 대통령, 떠나가는 대통령한테. 그런데 탄핵 때문에 인기가 높아져서 제가 그전에도 그런 동영상을 올린 게 있지만 탄핵 이후에 인기도가 55%에서 57%로 올랐어요. 근데 그 전체 인기도는 거의 70%입니다. 뭐가 55%, 56% 정도가 되냐면 트럼프 대통령이 그 신당을 창당해서 신당의 리더가 된다면 공화당 당적을 버리고 신당으로 가서 당원이 되겠다고 하는 사람이 55%인 거예요, 지금. 이럴 정도로 인기가 대단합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개인적으로 들어온 그 도네이션 한 거, 이것을 모아놓은 돈이 대통령을 그만둘 때 75 밀리언 달러였어요. 7,500만 불. 그런데 불과 지금 대통령직을 떠난 지가 한 달 남짓밖에 안 됐는데 85 밀리언 달러 정도로 늘었습니다. 8,500만 불. 그러면은 하원 의원 하나 출마하려고 사람들이, 그 후보자들이 뭐 10불, 20불씩 이렇게 도네이션을 받습니다. 사람들한테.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85 밀리언 달러 캐시를 그렇게 선거 운동을 위해서 옆으로 사이드로 마련해 놓은 거예요. 그럼 이것을 트럼프 대통령한테 그 서포트를 받기 시작하면 자금 문제가 없어지는 겁니다. 웬만한 그 하원 출마자들은, 상원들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현실이 지금 이럴진데 그 populist nationalism의 리더인 트럼프의 세는 꺾이기는커녕 계속 상승세에 있습니다. 그 보수의 열기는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고 현실과 동떨어지는 행동을 하고 있고 트럼프를 비난하는 이런 그 리즈 첸이라든가 또 상원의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밋 람니 또는 그 리더로 있는 미치 머카널, 또 리사 머코스키, 뭐 또 팻 투미라든가 뭐 이런 의원들이 있죠. 한 여섯, 일곱 명, 일곱, 여덟 명. 그럼 도대체 이 사람들은 왜 이러느냐? 그것은 이제 약간 전문적인 얘기가 되겠지만 이것은 그 redemptive politics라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redemptive politics는 제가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면 그 공화당 지도부 내, 민주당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당 지도부 내에서 일반인들의 뜻, 일반 유권자, 보통 국민들, 민초들의 뜻과는 관계없이 자기네들이 정해놓은 어젠다대로 가는 게 redemptive politics입니다. 교환한다. 우리가 무슨 예를 들어서 뭐 쿠폰 같은 거 가져가면 뭐 돈으로 바꿔준다든가 뭐 상품권 가져가면 한다든가 뭐 이런 걸 이제 redemption이라고 그러고 뭐 보상한다, 배상한다 또는 교환한다 뭐 이런 뜻인데, 이 swamp 내에서 서로 돕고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의원이 되고 하면 그것에 그 보상을 하는, 그거와 맞는 그쪽의 어젠다에 그 합당한 행동을 하는 이러한 그 정치 행태를 보고 redemptive politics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establishment 쪽은 redemptive politics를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그 이유예요. redemptive politics라는 게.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은 전혀 redemptive politics가 아닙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국민과 직접 대화를 하는 사람이에요. 일반 민초들이 국민이 원하는 것을 그대로 직설적으로 말만 하는 게 아니라 행동을 하고 그거를 정책으로 옮깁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의 그 이 정치적인 그 politics는 뭐냐면 내가 대통령이고 나는 국민과 직접 그 소통을 한다. 국민이 원하는 게 내가 원하는 거고 국민이 원하는 걸 난 정책에 반영을 한다. 그래서 쉽게 말하고 국민이 원하는 걸 그대로 정책으로 만들고 실천을 하죠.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난 중간 브로커가 필요 없다는 거예요. 국민이 나고 내가 국민이다. 근데 이게 이제 그 트럼프 대통령의 그 정치 스타일이고 이것을 푸시하는 대통령인데, 그 이 부시 쪽으로 내려오는 미치 머카널과 지금 상원의 하원에서는 리즈 체니로 대표되는 이런 그룹, 통틀으면 한 4, 50명 되는 이런 그 공화당의 의원들은 그 redemptive politics를 플레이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도. 근데 이 사람들이 변하지 않으면, 그래서 Make America Great Again, America First로 밀고 나가고 있는 populist nationalism의 리더인 트럼프 쪽으로 완전히 체질을 바꿔서 그쪽으로 변하지 않으면 이 사람들은 정치 생명이 끝나는 걸로 봐야 됩니다. 지금 리즈 체니도 그렇고 니키 헤일리도 그렇고 한 20여 명의 그 상하원 의원들은 다음에 재선이 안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1월 달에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을 떠나고 낸시 펠로시가 거의 뭐 실성한 상태처럼 해가지고 그 위헌적인 탄핵을 막 몰고 가고 이렇게 하면서 뭐 좌파 언론이 막 그 트럼프 대통령을 뭐 범죄시하고 또 뭐 민주당의 부정선거로 인해서 뭐 상하원 및 백악관이 뭐 넘어가는 것 같고 이러니까 내가 말을 갈아타야 되겠다, 때는 이때다 하고 철새처럼 움직이던 공화당 내부의 그 배신한 사람들의 정치 생명은 이제 끝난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미치 머카널도 그 운이 좋아서 이제 그 11월에 트럼프 대통령 덕에 붙은 겁니다. 그 켄터키에서. 그런데 딱 붙고 나니까 이제 그 트럼프 대통령 등에다 비수를 꽂은 거죠. 근데 이 사람도 이제 뭐 운이 좋아서 이제 상원의원은 임기가 6년이니까 앞으로 한 5년 반 이상 남았는데 이번이 마지막이겠죠. 누가 뽑겠습니까? 켄터키에서 공화당에서 이 사람들을 이제 몰아내는 그거죠. 밋 람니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밋 람니도 그 유타가 상당히 보수주의적인 그런 데인데 이 사람이 이제 몰몬교라는 특수성 때문에 뭐 재선 가능성이 뭐 좀 있긴 있습니다만은 그것도 앞으로 그 시간이 좀 남았기 때문에 두고 봐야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이런 그 국민과의 직거래, 나는 그 중간에 브로커가 필요 없다. 내가 국민이고 국민이 나다. 그래서 국민이 하는 얘기를 그대로 듣고 그것을 정책에 반영을 해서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정책으로 밀고 나가는 이런 대통령. 지금 이런 대통령이 그 공화당을 리드를 하고 있고, 이번에 이제 그 내년에 있을 미 하원 의원에서 <clears throat> 하원을 차지하는 걸로 트럼프 대통령이 밀고 나가면 틀림없이 하원을 공화당이 차지할 것으로 이렇게 보이는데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그렇게 되면은 또 상원까지 뭐 몇 표를 가져올지 모르지만 지금 한 표만 있으면 상원이 되는 거니까 한 석만 차지하면 넘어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돼서 만약에 상하원이 넘어온다면은 트럼프 대통령은 뭐 그 어마어마한 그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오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보수주의와 그 보수의 열기, 이것은 지금 식질 않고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에서도 지금 그 헝가리의 빅토 오반 대통령이라든가 폴란드, 또 뭐 체코 이런 나라들이 다 보수로 돌아서고 있고, 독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앙겔라 머클이 그만두게 돼 있는데 올해 그만두고 나면은 보수 쪽으로 지금 그 독일이 많이 움직이고 있어요. 심지어 프랑스도 보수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현직 대통령이 마크롱 대통령이 좌파이면서 그 이 liberal인데 이 사람이 지금 보수 쪽으로 약간씩 움직이는 기미가 보이죠. 왜냐하면은 떠오르는 그 스타인 그 여류 정치인이죠. 르팡. 이 사람이 그 뭐 엄청난 보수니까 자기가 이쪽에 대통령을 뺏길 가능성이 지금 자꾸 높아지니까 본인이 보수 쪽으로 성향을 옮기고 있는 거예요. 대통령에 떨어지지 않으려면 다음 선거에.
그리고 브렉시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유럽의 그 뭐 전체주의는 아니지만 그 벨기에에 있는 브루셀스에 있는 그 유럽의 수도와 의회에서 뭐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에 대해서 그 영국 국민들이 아, 이건 아니다. 아, 우리는 우리의 주권, 애국, 그 영국이라는 나라가 주권적으로 움직이는 데 있어서 이 EU 공동체가 전혀 도움이 되질 않고 이렇게 EU와 맞춰서 나갈 수 없다. 저런 식으로 그 사회주의 비슷하게 돌아가는 EU와는 우린 더 이상 거래가 힘들다. 이렇게 해가지고 떨어져 나온 거죠. 예. 제가 지난해에도 그 conservatism과 liberalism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미국에서는 조용히 그러나 계속 지속적으로 보수주의가 점점 점점 인기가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조용하죠. 왜 그러냐? 떠들지를 않기 때문에 보수주의는. 그래서 그 조용히 커지고 있는데 보수 성향의 그 private 중고등학교가 늘어나고 있고 보수 성향의 대학이 늘어나고 있고 헐리우드는 원래 liberal한 데입니다. 좌파들이 많고. 그런데 여기서도 그 일부 보수 연예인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입을 다물고 있다가 아, 이게 도저히 못 참겠다 그러고 튀어나오기 시작하죠. 그래서 지금 보수 연예기획사가 생겼는데 작년에 생겼는데 데일리 와이어라고, dailywire.com 이것은 뭐 오래됐습니다. 그러나 영화를 만들고 이제 그 TV 시리즈를 만들어 가지고 TV에 진출을 하고 하는 이런 그 비즈니스는 작년부터 했는데 벌써 성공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랩 music도 이제 보수 랩 music이 막 그 미국에서 그 생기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다 반대급부로 나오는 거예요. 좌파들이 너무 심하게 나오니까 그 이 우파 쪽에 있는 보수 성향이 짙은 사람들이 연예인, 정치인, 또 교육자들 이런 반대급부로 이런 성향이 생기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이제 그 일요일 날 있을 트럼프 대통령의 연설을 주목을 하시고 이 보수의 열기는 절대로 내려가지 않는다. 그리고 populist nationalism은 절대로 내려가지 않는다. 트럼프 대통령이 리드하는 것은 계속해서 인기는 상승할 것이고 아마 하이라이트가 되는 게 내년에 미국의 이제 그 하원 그 중간 선거가 되겠죠. 이건 아마 틀림없이 뒤집어질 것으로 저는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유익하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또 뵙겠습니다.